안녕하세요. 네, 스마트 정형외과 동물병원 함정식 원장입니다. 제가 인생연구소라는 채널을 이번에 오픈을 하고 해보고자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나눔이라는 거였거든요. 제가 40 넘게 살아오는 과정 중에서는 제 욕심만을 위해서 이기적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. 이기적이라는 게 꼭 나쁜 건 아니지만 성공을 위해서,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왔거든요. 그렇게 열심히 살고 이루고 뭔가 성공을 하고 돈을 벌고 그리고 난 이후에도 행복이 찾아오는 게 아니다라는 거를 깨닫게 된 이후에는 어떻게 해야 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생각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나만을 위해서 살아온 삶이 아니라 이제는 남을 위해서도 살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기 시작을 했고, 그 중에 하나가 기부나 나눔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열심히 살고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살아왔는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. 원래도 결핍했었고 돈을 벌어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저는 한 달에 10만 원도 필요 없거든요. 요즘에는 담배도 끊고 커피도 끊었거든요. 옷도 안 사고요. 병원 유니폼을 365일 입고 다니거든요. 먹는 거는 좀 쓰는 것 같네요. 돈을 쓰는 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생각해보면 저 자신을 위해서 돈을 썼을 때 행복한 게 아니라 누군가를 위해서 흘려보냈을 때 행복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. 부모님을 위해서 집을 해줬을 때가 더 행복했던 것 같고, 가족을 위해 돈을 썼을 때도 더 행복했던 것 같고요. 물론 나 자신을 위해서 돈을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군가를 위해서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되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춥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핫팩을 대량으로 구매를 하려고 합니다. 필요한 분들께 핫팩을 나누고 핫팩을 이용을 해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일들을 해보려고 합니다. 다들 자기만을 위해서 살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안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저도 이제 생각이 바뀌고 그런 분들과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같이 도우면서 나눔을 실천하고 더 따뜻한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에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. 물론 기부를 하거나 나눌 때에는 조용히 하는 게 맞죠. 그런데 제가 이런 기록을, 영상을 남기는 게 조금이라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마음은 있어서 해보고자 합니다. 앞으로는 이런 일들도 해봤으면 좋겠는데요. 내가 막상 누군가를 돕고 싶다 그럴 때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. 어디에다가 해야 될지, 어떤 곳에 해야 될지, 내가 뭐 어떤 일을 할 수 있을지 이런 구체적인 정보를 좀 찾기가 어렵더라고요. 나중에는 만약에 기부를 했을 때 이게 어떤 식으로 금액이 사용이 되고 어떤 일들을 하고 있고 그런 컨텐츠들을 찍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기부를 하거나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과 교류도 해보고 싶고요. 그 사람의 생각을 좀 나눌 수 있는 계기도 되면 좋지 않을까. 거창하게 얘기를 드렸는데 한 번 사는 인생인데 나만을 위해서 살지 않고 누군가를 위해서도 살 수 있다면 참 의미 있는 인생이 될 거고, 나눌 때 오히려 내가 더 행복함을 느낄 수 있다는 확신은 있거든요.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기록을 남겨놓으면 공인을 한 거니까 <laughs> 나중에는 되돌이킬 수 없거든요. 더 나눔을 베풀 수 있는 사람이 돼보려고 합니다. 이제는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남을 위해서도 살아갈 때 더 행복하다라고 확신이 생긴 스마트 정형외과 동물병원 함정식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